여왕은 내게 이름을 물었다. 내게는 미셸이라는 외국 이름이 있다. 포르투갈에 살던 시절의 친구들이 종령이라는 내 이름을 부르기가 힘들다며 지어줬다. 한국에 돌아온 이후 외국 이름을 쓸 일이 전혀 없었다. 그런데 통역사가 되고 외국 손님들을 수행 통역하게 되면서 내 이름을 묻는 질문에 나도 모르게 불쑥 미셸이라는 옛 이름이 튀어나왔다. 통역을 하면서 미셸이라는 옛날 이름을 다시 사용하고 정을 붙이게 됐다. 그런데 생각보다 내 이름을 묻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 한국인 VIP도 외국인 VIP도 대부분 통역사 이름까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수행비서가 이분이 통역사입니다 라고 나를 소개하면 대부분 그냥 눈만 마주치고는 고개를 까딱하며 인사를 한다. 환히 웃으며 내 이름을 묻는 경우는 정말 매우 드물 뿐만 아니라 그 정도면 정말 대단히 친절한 것이다. 1999년에 방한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을 수행하게 됐을 때에도 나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 머릿속으로는 오직 실수 없이 그림자처럼 여왕을 수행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드디어 여왕을 처음 만난 순간 왕실 인사법이라고 알려준 대로 왼발을 뒤로 빼고 무릎을 굽혀 인사를 하고 얼른 여왕의 뒤로 물러났다. 그 순간 여왕이 내게 물었다. 이름이 뭔가요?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여왕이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보며 내 이름을 묻고 있었다. 미셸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미셸. 곧이어 누군가가 여왕에게 말을 걸어와 여왕이 대답을 했고 나는 통역을 시작했다. 나는 내색하지 않고 통역에 집중했지만 정말 깜짝 놀랐다. 여왕의 푸른 눈이 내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말을 걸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여느 VIP들에게서 보기 드문 친절함을 여왕이 내게 보여준 것이다. 이어진 3박 4일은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3일째 되는 날은 마침 여왕의 73세 생일이었다. 안동 하회마을에서는 여왕의 생일을 축하하는 생일상을 차려줬다. 여왕은 생일상에 올라온 47가지에 이르는 궁중음식을 하나하나 맛보며 감탄했다. 정말 맛있어요. 놀라운 맛입니다. 정말 음식이 맛있기도 했겠지만 아마도 음식을 준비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로 더욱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았다. 여왕은 하회 별신굿 놀이를 보면서도 매우 흥미로워하며 무슨 내용인지 탈의 의미가 무엇인지 꼼꼼하게 질문했다. 도지사가 생일 선물로 족두리를 줬을 때에도 그 의미를 귀 기울여 듣고 한참을 들여다보며 기뻐했다. 하회마을의 충효당을 방문했을 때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충효당은 풍산 류씨 가문의 고택으로 서해 류성룡 선생의 종가이기도 하다.
여왕은 툇마루에 오를 때 댓돌에 신발을 벗고 올라가는 것이 한국 예법이라는 말에 주저없이 신발을 벗었다. 영국 왕실의 전통에 따르면 여왕은 절대 맨발을 보이지 않아야 한다. 누군가 여왕에게 신발을 선물했을 때 여왕께서는 신발을 신을 발이 없으시다 라며 돌려보냈다는 말이 역사에도 남아있을 정도다. 그처럼 엄격한 왕실의 예법을 따르는 여왕이 맨발로 충효당의 마루를 밟고 방을 둘러보고 있었다. 심지어 그 모습이 온 세상에 중계되기까지 했다. 왕실의 기품보다 방문국에 대한 예의를 우선으로 여기는 여왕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다. 그런데 여왕이 마치 이웃집 할머니처럼 인자하고 친절해 긴장이 풀려버린 탓일까? 다음 날 아침 여왕을 뵌 순간 나는 전에 없던 실수를 하고 말았다. 여왕이 입고 있던 밝은색 옷이 너무 예뻐 그만 칭찬을 하고 만 것이다. 여왕님, 오늘 의상이 정말 멋집니다. 무척 아름다우세요. 나는 칭찬의 말을 뱉어놓고서 스스로도 화들짝 놀랐다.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무릇 통역사는 VIP에게 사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된다. 통역사는 철저하게 통역을 하는 사람이기에 개인적 의견을 전달하고 감정을 전하는 것은 금물이다. 내가 실수한 것에 당황해 얼굴이 빨개져 있는 그때 여왕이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렇죠. 사람들 눈에 잘 띄겠죠. 당시에는 여왕이 언짢아하지 않고 내 말을 받아준 것이 황송해 그 의미를 잘 몰랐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한국 방문 기간 내내 여왕은 밝고 화사한 옷을 입고 있었다. 수많은 인파가 여왕을 보고자 몰려들 테니 멀리서도 눈에 잘 띄도록 밝은 옷을 골라 입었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됐다. 실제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2009년에 미국을 국빈 방문했을 때 의상이 큰 화제가 됐다. 한 패션지에서는 여왕의 의상을 분석하면서 군중들이 165cm의 작은 몸을 멀리서도 뚜렷하게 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설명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큰 모자에 밝고 화사한 옷을 입는 그런 숨은 이유가 있었다. 국빈 방문 당시 미국에서도 여왕의 행동은 큰 감동을 선사했다. 참고로 영국 왕실의 예법상 여왕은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되는 존재다. 여왕도 악수나 팔짱, 포옹, 터치 등의 친밀한 행동을 일절하지 않는다. 1992년 호주 수상이 기념사진을 찍으면서 여왕에게 팔을 둘러서 엄청난 비난을 받은 적이 있을 정도다. 하지만 2009년 미국 방문 당시 만찬장에서 여왕이 먼저 미셸 오바마 여사에게 다가가 등을 손으로 살짝 터치한 일이 있었다. 그에 화답하듯 오바마 여사도 여왕의 등을 친근하게 터치하면서 다정한 장면이 연출됐다.
미국 언론과 영국 언론에서는 전례 없는 여왕의 애정 표현이라고 보도하며 여왕의 깜짝 행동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왕실의 규범을 고수하기보다 방문국의 분위기에 맞게 친절하고 친근하게 행동하는 여왕의 모습이 미국에서도 그대로 이어진 것이다. 그 후 2022년 9월 8일 여왕의 서거 소식이 들려왔다. 비록 짧은 인연이었지만 인자한 여왕의 얼굴이 떠올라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다. 푸른 눈으로 나를 바라보며 이름이 뭔가요? 라고 묻던 모습이 선했다. 감사하게도 영국 대사관에서 여왕과 나의 인연을 기억하고 조문할 수 있게 배려해줬지만 미리 잡아둔 통역 일정 때문에 가지 못한 것이 너무 안타깝다. 리더가 베풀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도 가장 따뜻한 선물이 친절이 아닐까. 친절과 권위는 상충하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리더는 친절을 통해 더 큰 권위를 얻는다. 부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좋은 곳에서 편히 쉬고 계시길 간절히 기도한다. 덴마크 국민들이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을 수행한 이후 여러 왕족들을 수행할 기회가 있었다. 그 중에서도 덴마크의 메리 도널드슨 왕세자비가 기억에 남는다. 메리 왕세자비는 2012년 여수 엑스포에 참석하기 위해 남편 프레데릭 크리스티안 왕세자와 함께 한국을 찾았다. 젊고 아름다운 부부, 그것도 동화 같은 러브스토리로 잘 알려진 부부이기에 세간의 관심이 집중됐다. 메리 왕세자비는 호주의 평민 출신이다. 2000년 시드니 올림픽이 한창이던 어느 날 그녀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 한 술집에 갔다. 그곳에서 올림픽에 출전하러 온 덴마크 요트 대표팀 선수 한 명을 소개받았다. 훤칠한 키에 귀여운 외모를 가진 그에게 메리는 호감을 느꼈다. 그 역시 메리의 당당하고 밝은 에너지에 크게 매료됐다. 올림픽 기간 동안 몇 번의 데이트를 한 후 남자는 자신의 신분을 밝혔고 메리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나는 덴마크의 왕세자입니다. 그때부터 메리의 인생은 180도로 달라졌다. 어쩌다 보니 한나라의 국왕이 될 왕세자를 사랑하게 된 것이다. 앞으로 그와 함께하려면 많은 난관을 뛰어넘어야 했다. 무엇보다 자신의 인생 항로를 완전히 다시 설계해야 했다. 하지만 메리는 기꺼이 연인과 함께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처음에는 두 사람의 결혼에 부정적이던 마르그레테 2세 여왕도 메리를 만난 후 생각이 바뀌었다. 아름다운 외모, 품위 있는 말씨와 행동, 그리고 불과 1에서 2년 만에 덴마크어를 거의 완벽하게 구사하게 된 그녀의 노력에 감동을 받은 것이다. 이후 두 사람은 일사천리로 결혼을 했고 2004년 메리는 공식적으로 덴마크의 왕세자비가 됐다.
2012년 왕세자 부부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두 사람은 이미 슬하에 4명의 자녀를 둔 결혼 8년차 부부였다. 당시 나는 메리 왕세자비가 아니라 프레데릭 왕세자의 통역을 전담했기에 메리에게 관심을 가질 겨를이 없었다. 처음에는 그저 정말 아름답고 환한 미소로 주변까지 밝게 만드는 햇살 같은 사람이라는 정도로만 다가왔다. 방한 4일째 왕세자는 휴식을 취하고 왕세자비가 아동병원을 방문하는 일정이 잡혀 있었다. 다들 방한 일정을 쉴 틈 없이 소화하느라 몹시 피곤한 상태였다. 게다가 왕세자가 쉰다고 하니 나도 잠시 쉬어야겠다고 생각할 찰나였다. 그때 수행 비서가 나를 찾더니 왕세자비 일정에 동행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그렇게 얼떨결에 왕세자비 통역을 맡게 됐다. 왕세자비와 함께 나란히 승용차 뒷좌석에 탔을 때 나는 왕세자비가 피곤함을 달래기 위해 이동하는 동안 쉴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수첩을 하나 꺼내더니 나에게 질문을 퍼붓기 시작했다. 지금 우리가 가는 병원에 대해 제가 조사를 좀 했는데 이게 맞나요? 병원에서 제가 만날 사람들 이름인데 발음을 가르쳐 주시겠어요? 나는 왕세자비의 태도에 깜짝 놀랐다. 한 나라의 왕세자비 정도면 웬만한 매너에 대해서는 알 만큼 다 알고 있을 테고 서로 방문할 곳에서 만난 사람의 이름을 모르거나 발음이 이상해도 외국인이니 이해해주지 않겠냐며 넘어갈 줄 알았는데 그녀는 그렇지 않았다. 한국의 예의범절을 세심히 챙기고 만나는 사람들의 이름 하나하나까지 발음을 확인하는 등 여전히 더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애쓰고 있었다. 병원에 도착해서도 왕세자비의 행동은 다시 한번 나를 놀라게 했다. 그날 왕세자비는 흰색 재킷을 입고 있었는데 아이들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생기자 거리낌 없이 바닥에 쪼그리고 앉았다. 침상에 누워있는 아이들과 눈을 맞추기 위해 스스로 몸을 낮춘 것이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관심을 갖고 걱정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메리 왕세자비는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덴마크로 돌아갔다. 이후 다시 만날 기회는 없었지만 언론을 통해 그녀의 소식을 계속 들을 수 있었다. 특히 2019년 그녀가 여왕의 요청으로 섭정에 임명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치 내 친구의 일인 것처럼 반가웠다. 섭정은 왕위 계승자들이 외국을 방문하거나 자리를 비울 때 왕의 역할을 대신 수행하는 자리다. 비록 왕위 후계 순위상 왕세자 다음으로 왕자가 있지만 너무 어린 관계로 왕세자비에게 섭정을 맡긴 것이다. 덴마크 왕족이 아닌 사람이 섭정 자리에 오른 것은 두 번째라고 한다. 여왕이 먼저 나서서 요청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며느리에 대한 신뢰가 깊다는 징표일 것이다. 메리 왕세자비는 덴마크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왕족이기도 하다.
결혼 이후 철저히 덴마크 사람으로 살아가며 덴마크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해외를 방문할 때는 늘 덴마크 디자이너의 옷을 입고 덴마크의 요리, 영화, 미술, 음악 등을 홍보하는 행사에는 반드시 참석한다. 또 세계보건기구 WTO와 함께 비만에서 벗어나기 캠페인을 벌이고 외국인 이민 가정의 생활비를 지원하고 난민들에게 덴마크 언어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등 자선 활동을 꾸준히 펼치고 있다. 이처럼 늘 밝은 미소를 잃지 않고 소박하고 친근하게 행동하는 메리 왕세자비에 대한 덴마크 국민들의 사랑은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다. 온 국민에게 그토록 깊은 사랑을 받는 왕족이 메리 왕세자비 말고 또 있을까 싶었다. 메리 왕세자비를 보면서 사랑의 힘에 대해 그리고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그녀가 아름다운 이유는 마음이 아름답기 때문이다. 외모도 중요하지만 메리 왕세자비처럼 나도 마음을 예쁘게 돌봐야겠다는 생각을 50대 중반의 나이에 들어서면서 다시금 되새겨본다. 회장님들의 반전 매력. 기업 총수라고 하면 다들 카리스마가 넘치고 냉철하고 독선적으로 행동하는 캐릭터를 떠올릴 것이다. 하지만 내가 통역을 하면서 만난 기업 회장들은 전형적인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다. 오히려 매너있고 친절하고 겸손했다. 특히 이름만 들으면 아는 큰 기업의 CEO일수록 더 자신을 낮추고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가장 먼저 기억나는 사람은 지금은 고인이 된 잭 웰치 제너럴 일렉트릭 GE 회장이다. 내가 그를 만난 건 우리나라가 IMF를 겪고 휘청거리던 때였다. M&A의 귀재로 알려진 그가 한국을 찾은 이유도 인수할 기업을 상대로 협상을 하기 위해서였다. 부실 경영으로 휘청거리던 기업이니 대량 정리해고와 구조조정이 예고돼 있었다. 마치 이국의 장군이 칼을 빼들고 달려오는데 우리 기업은 아무 저항도 하지 못하고 목을 내놓는 분위기였다. 한국 방문 목적에서 예상되는 분위기와 달리 직접 만난 잭 웰치 회장은 사뭇 달랐다. 한국 기업의 대표는 긴장한 표정으로 그를 맞이했지만 오히려 웰치 회장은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폴더 인사를 했다. 만나 뵙게 돼 영광입니다. 저는 잭 웰치입니다. 그는 손을 내밀어 악수를 하면서도 연신 허리를 굽히는 자세를 취했다. 예상 밖으로 너무나 공손한 태도에 한국 기업 대표도 놀라는 눈치였다.
회의실로 자리를 옮겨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나는 웰치 회장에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먼저 그의 앉은 자세에 놀랐다. 보통 기업 총수쯤 되면 의자에 기대어 앉아 다리를 쭉 뻗는 느긋한 자세를 취하기 마련이다. 그런데 그는 시종일관 무릎을 모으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자세로 앉아 있었다. 60세가 넘은 나이라 그 자세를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몇 시간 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며 앉아 있었다. 마치 나는 적이 아니다. 여러분의 말을 경청하러 왔다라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았다. 아무리 그래도 인수합병을 위한 회의 자리이니 당연히 민감한 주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웰치 회장은 자신이 해야 할 말을 다 하면서도 전혀 고압적이거나 거만하게 굴지 않았다. 오히려 정중하고 조심스러운 표현을 쓰면서 상대방이 전혀 기분 나쁘지 않도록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또 한국 기업에 대해 자세히 파악했는지 기업의 세부적인 부분까지 언급하며 자신의 생각을 아주 꼼꼼히 전달했다. 반면 한국 측에서는 웰치 회장이 신랄하게 공격할 것에 대비해 방어할 내용들을 잔뜩 준비했지만 공격은커녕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자는 태도를 보이는 웰치 회장에게 마음을 여는 듯했다. 회의가 끝날 무렵 웰치 회장은 더 이상 칼을 휘두르는 사정관의 모습이 아니었다. 생사의 기로에 놓인 기업을 살려줄 구세주가 돼 있었다. 사실 웰치 회장은 대담하고 거친 리더십 스타일로 잘 알려진 사람이다. GE를 책임졌던 20년 동안 시가총액을 25배나 키운 최고의 경영자다. 또 한편으로는 2천여 개의 기업을 사고 팔면서 적대적 인수합병, 구조조정, 대량 정리해고를 벌인 주인공이기도 하다. 특히 인수한 회사의 외양은 그대로 둔 채 내부의 구조와 인원을 싹 물갈이하는 무시무시한 구조조정으로 유명하다. 마치 건물은 놔두고 안에 있는 사람만 모조리 죽여버리는 중성자탄 무기를 닮았다는 의미로 중성자탄 잭이라고도 불렸다. 무시무시한 별명을 가진 웰치 회장이 실제로는 매우 친절하고 세심하게 배려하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는 사실이 좀처럼 믿기지 않았다. 대체 그는 어떤 사람일까? 내 궁금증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책을 읽으면서 모두 해소됐다. 2001년 출간된 자서전 잭 웰치 끝없는 도전과 용기에서 그는 리더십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밝혔다. 그가 생각하는 리더십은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것이었다. 사람들에게 목적의식과 방향을 심어주고 그것에 확신을 갖게 하는 것, 그들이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곧 리더의 역할이라고 했다. 그의 책을 읽고 나서야 그가 왜 다 죽어가는 회사를 인수하러 한국까지 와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희망을 주려고 했는지 이해가 갔다. 비즈니스에서는 중성자탄일지 몰라도 직원들에게 그는 치어리더였던 것이다.
우리는 리더에 대해 오해하는 바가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일수록 거만하고 남을 함부로 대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일수록 더더욱 겸손하고 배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소개한 영상은 대한민국 정부 1호 동시통역사인 임종령 씨가 통역을 하면서 만난 전 세계 VIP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영국의 최고 권위자인 엘리자베스 여왕부터 미국 글로벌 대기업 지위를 좌지우지한 잭 웰치 회장까지 그녀가 만난 리더들은 일반 사람들보다도 더욱 인간관계에서 뛰어난 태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상대의 지위와 상관없이 예의를 갖추고 존중했으며 끊임없이 타인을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책을 읽기 전 저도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에게 친절한 리더들은 높은 자리에 올랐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태도를 지닐 수 있는 거다라고요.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 먼저 남을 배려하는 태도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랐고 오랫동안 자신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주위 인간관계를 망쳐놓는 나쁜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아마 경쟁자들의 공격에 금방 사라졌을 테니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의 마인드를 먼저 갖춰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더가 되고 싶다면 리더의 태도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주변 사람들에게 배려심과 겸손함으로 다가가고 있나요? 이 영상을 통해 리더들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갖추시고 인생을 좋은 인연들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 베테랑의 공부에는 대한민국 최고 동시통역사인 임종령 통역사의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존경스러울 정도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한 그녀의 삶이 중간중간 통역 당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와 함께 담겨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읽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고민에 대한 답을 책에서 찾아 알려드리는 책사람이었습니다.